여기 길이지?
대둔산에서 내려가신 후 가보실 만한 곳으로는 백제무왕 5년에 지은 완주군 위봉산에 있는 위봉사를 들 수 있는데 이 절은 조선시대 난리가 났을 때 이태조의 영정을 옮겨놓았던 것으로 길이 6.4km에 이르는 위봉산성도 남아있습니다.
여기도 1시간이니까.
내려오는데 한 2시간 걸려.
또 완주군에서 대합댐 호반을 타고 산천리로 들어가면 100여 헥타르의 면적에 3만여 그루가 넘는 관상수가 우거져 있는 대하수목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.
876m 아니야. 아, 내가 봐서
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은 승용차로 전주는 45분가량,
계속 오르막이다 여기는.
죽음이라니까 죽음.
근데 어떻게 올라갔어?
그때는 뭐 왔는데 케이크 가면 어떻게 그래.
거기서도 얼마 안 가면 있잖아.
손님 여러분, 산에 오르실 때의 설렘이 있던 자리에 산행의 즐거움과 뿌듯함이 가득하십니까? 오르실 때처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있는 분들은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기어서 가야 될 것 같아. 내 발로 가야
여기 내려온 길이 있었거든. 여기 있다가 내려온 길이 있어. 아니야, 홀짝이가 여기서 올라가니까 심해. 딴 데는 안 심해. 여기는 홀짝이라고 능선 타고 내려왔거든.
물고 뭐
요거 그냥 능선 타고 쭉 내려왔거든. 밑으로 길 막아놨더라고.
여기?
응. 아니, 요거 다니는 밑으로 길이 있었어. 그래가지고 심한 데 막아놨더라고.
안녕하십니까? 호남의 소금강으로 불리우는 대둔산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케이블카 올라가는 왼쪽
먼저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있는 분들은 옆